괜찮으세요? 이거 어떻게
아, 예, 괜찮습니다. 예. 잘 담아서.
이제 터져가지고 테이프로 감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.
아, 네.
어머,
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아, 죄송합니다.
아, 우리가 괜찮은데 내려보나 조금 힘든데.
아, 예. 제 등록금 때문에 이걸 갑자기 시작해가지고 제가 너무 서툴러요.
일단 들어보세요. 괜찮아요?
예.
보이겠어요?
예, 괜찮습니다. 감사합니다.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사신 건가요, 혹시?
근데 뭐 얼마 안 해가지고.
아, 죄송합니다. 예, 아, 진짜 감사합니다.
택배를 해본 적 있어가지고.
아, 그래요?
진짜 이게 좀 당황스럽죠, 진짜. 이거 뭐 있으시면.
아, 돈 안 드려도 돼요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, 예, 고마워요. 여기 701동이 어디예요?
이쪽으로 쭉 직진하시면 나와요.
아,
저기 701라고 써있는데.
아, 저쪽이구나. 괜찮아?
네.
고마워. 저, 다리 다쳤어요? 아, 네. 아, 저 주세요, 주세요. 아, 아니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아, 괜찮은데.
아이고, 땀을 뻘뻘 흘리셨네. 돈 버는 게 만만치 않아요.
예. 아유, 아버님 감사합니다.
네,
저 앞에 가면 되거든요.
저 앞에 나인?
네.
힘들지.
<laughs> 조금 힘드네요.
힘들게 살아야 냉게 잘 살아요.
예. 지금 고생하겠습니다.
그럼.
<laughs>